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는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가면서 종들을 불러 각각 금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맡기고 떠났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기서 달란트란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뜻하는데, 오랜 세월이 지난 후 주인이 돌아왔을 때 다섯 달란트와 두 달란트를 받은 종은 장사하여 갑절을 남김으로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은 그대로 땅에 묻어두고 남긴 것이 없었기에 책망을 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여 칭찬받는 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마음 중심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주어진 사명을 열심히 감당하고자 힘쓰며 최선을 다하게 됩니다. 소년 다윗은 양을 치는 목자로서 양떼를 지키기 위해 자신의 생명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인정을 받은 것은 물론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주어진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면 하나님의 마음도 헤아릴 수 있는 은혜가 임하고 영혼을 사랑하게 됩니다. 자녀를 낳아보아야 부모의 마음을 알 수 있다고 말하듯이 마음 중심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영혼들을 갈무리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알게 됩니다. 둘째로 주님의 마음이 되어 영혼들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빛 자체이시며 율법도 온전히 준행하셨으므로 선악간에 그것을 판단할 수 있는 자격이 있으셨습니다. 그런데도 범죄한 사람이라도 판단하거나 정죄하기보다는 상대의 입장과 그 마음을 헤아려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에는 막달라 마리아가 병들고 지친 몸을 이끌고 예수님께 나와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자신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리며 향유를 부어드린 사건이 나옵니다. 이를 본 사람들은 막달라 마리아를 판단하였고 그런 마리아를 용납하시는 예수님마저 판단하였으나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고 그의 마음을 헤아려 주셨으므로 마리아의 행함을 기쁘게 받아주셨습니다.
포도원의 품꾼과 비유에서도 보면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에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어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말씀한 대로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큰 은혜를 베풀고 계십니다. 포도원과 품꾼의 비유를 살펴보면 이른 아침에 포도원이 주인이 장터에 나가 하루에 한 데나리온씩 주기로 약속하고 품꾼들을 포도원으로 들여보냈습니다. 그리고 오전 아홉 시와 열두 시, 오후 세 시에도 장터에 나가 놀고 있는 품꾼들이 포도원에서 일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셨습니다. 오후 다섯 시에도 놀고 있는 품꾼들을 불러 일할 수 있게 은혜를 베풀어 주었죠. 그리고 날이 저물자 나중에 온 사람부터 약속한 품삯을 나누어 주도록 했는데 누구나 동일하게 주었습니다. 그러자 아침 일찍부터 일했던 사람들은 나중에 온 사람들보다 더 많은 품삯을 받은 줄 알았다가 그렇지 못한 것을 보고 주인을 원망하였습니다. 주인은 그 중에 한 사람에게 내가 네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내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나중 온 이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답변하였지요. 이는 우리에게 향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고 신앙인으로서의 마음 자세를 깨우쳐 주시기 위함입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어떻게든 한 사람이라도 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오기를 원하시며 한 사람이라도 더 좋은 곳으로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포도원 주인이 품꾼들을 불러주지 않았으면 일할 수도 없고 굶주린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창조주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삶의 목적도 모른 채 영원한 사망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또한 포도원이 먼저 온 사람이나 나중에 온 사람이나 똑같은 대가를 받았듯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어릴 적에 영접했든지 나이 들어 영접했든지 구원의 은총은 누구에게나 동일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마음 자세가 어떠한가에 따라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른 아침에 포도원에 들어온 사람이 더 많은 품삯을 바라며 주인을 원망하는 것처럼 처음에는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교회에서 열심히 충성하던 사람이 차츰 시간이 흐르면서 나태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구원의 은총을 잊고 의로 일한 것에 대한 대가를 바라는 것이지요. 하지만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은 늦게라도 불러주신 하나님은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여 어떻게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자 더 열심히 기도하고 충성함으로 믿음도 빨리 성장하고 좋은 열매를 많이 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